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급락하고 있는 제노코를 보려고 합니다. 자, 제노코가 지난주에 28,000원대까지 올랐다가 주가가 지금 빠지면서 23,000원대까지 조금 많이 내려왔는데, 자, 현 시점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현재 문제 전혀 없습니다. 급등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흐름이 제 느낌이 맞다면 이거 조만간 또 올라가요. 자, 이렇게 판단한 이유에 대해서도 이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공우주 이 섹터 자체가 어쩌면 올해 우리나라 증시에 약간 견인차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종목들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뭐 시가총액이 엄청 큰 것도 아니지만 일단 시장의 주도 섹터가 되고 나면 수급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여유가 있어지고 이득을 보기 때문에 제노코 개인적으로 올해 조금 많이 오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제노코의 현재 상태 정확하게 제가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외적인 얘기, 뭐 제노코를 언제 사고 뭐 얼마에 팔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 혹은 여의도에서 나온 얘기들, 이런 부분들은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나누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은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자, 저한테 숫자 1 한 글자만 보내는 분들께는 제가 급등 나올 종목 위주로 제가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자, 1 뒤에 제노코 이렇게 써서 보내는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바로 해드릴 겁니다. 자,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도 물어보시고 제가 다른 종목 추천드리는 것들도 거래를 하시면서 수익을 좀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제 채널을 키워주시고 제가 유튜브한테 광고 수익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면 저 역시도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제노코 시작합니다. 네, 제노코 1년짜리 차트는 지금 현재 사실 특징은 딱히 없고 5년 평균 이평선 위로 올라가고 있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주가가 급등하는 모양이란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일단 양봉이 나왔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꽤 많이 갈 수 있어요. 다만 고점을 찍고 내려왔지만 그거는 문제가 전혀 없고, 사실 저는 역사상 고가도 어쩌면 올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 전제 조건이라는 거는 추세가 무너지면 안 되는 거고 이런 부분들이 있겠지만, 그리고 주식을 할 때는 여러분들 시간 투자 역시 조금 해야 됩니다. 자, 만약에 내가 1년짜리 캔들을 보고 거래를 한다라 치면은 1년이란 시간은 채워줘야 되겠죠. 언제까지? 12월 말까지. 근데 지금 1월 중순이에요. 아직까지 11달하고도 반 넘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시간은 충분히 남았어요. 연초부터 날아가면 재미없습니다. 사실 본격적인 상승은 하반기에 보통 나오게 돼요. 상반기에는 방향만 만들어 놓고 하반기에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제노코는 일단 지금 이번 달도 아직 끝난 게 아니라서 더 오를 거고 일단 너무 걱정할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노코 월봉 보겠습니다. 네, 제노코 월봉입니다. 자, 제노코 월봉도 지금 급등전 패턴을 만들어 놓고 지난달에 오르면서 여기 보이는 파란 라인이 올라가면서 추세 자체도 상승으로 만들었고 조정도 끝이 났다라고 다 알려줬어요.
자, 그리고 이번 달 지금 캔들이 이거 언제까지예요? 1월 말까지죠. 그리고 지금 주가가 이번 주 들어서 조금 빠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한 달이라는 시간도 생각보다 길고, 자, 한 달은 우리가 보통 차트 분석할 때 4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번 달은 플러스 1이 되는데 주봉이 도대체 몇 개가 월봉 방향으로 갔느냐, 이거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노코 결론적으로는 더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제가 이렇게 판단한 이유도 말씀드릴 거고, 자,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제노코 영상을 매일 찍지 못하거든요. 대신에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릴 거고, 그래서 투자하는데 도움 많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 모양을 꼭 기억을 하세요. 이거는 여러분들 캔들 개수와는 상관이 없어요. 모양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월봉은 이렇게 하고, 일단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1 제노코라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이제 주봉으로 넘어갑니다. 네, 제노코 주봉입니다. 일단 확실하게 매수 타점 위로 올라온 거는 12월에 위로 올라왔고, 지금 이 라인을 지켜냈고, 그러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자, 지금 이번 달 들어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이 두 개가 양이 나왔고, 이번 주는 지금 내려가고, 사실 지금 주가가 어디까지 열려있냐면 22,000원 언저리까지 열려있긴 한데 여기까지 안 내려갈 수 있습니다. 제가 그건 조금 이따 일봉에서 설명드릴 거고, 일단 이번 주에 이렇게 올라가다가 눌림을 받았죠. 이게 양봉으로 바로 펼쳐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음봉으로 끝이 나면은 주가가 다음 주에 또다시 치솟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 기준으로 제노코는 당연히 많이 올랐으니까 차익 실현 나올 수 있지만 뭐 큰 틀이 무너졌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 방향 바뀐 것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일주일 정도 눌림받고 나면은 다음 주부터 또 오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한 거는 일봉 부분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매수는 여기 있는 파란 라인 부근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물린 분들은 이거 더 가겠다, 뭐 유튜브 보니까 다들 3만원 넘어간다, 4만원 간다더라, 샀는데 뒤통수를 맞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수는 무조건 여기 부근에서 사는 게 맞아요. 이 라인 지금 현재 17,500원입니다. 되게 멀죠? 여기까지 당장 못 가요. 그래서 일단 월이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그리고 이번 주도 어느 정도 예상 저점은 대략적으로 볼 수 있고, 이 라인 부근에서 급등한 종목들 위주로 공략해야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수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저한테 숫자 1 한 글자만 남기시면 돼요. 제가 이 자리 부근에서 올라갈 종목들 위주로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일봉입니다. 자, 이제 일봉 같은 경우에도 자, 디테일한 움직임을 좀 보자면은 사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요렇게 내려왔어요. 그죠? 자, 이 모양 제가 아까 월봉에서 기억하셔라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한 달 동안 주가가 일방적으로 갈 때는 여기 라인까지밖에 못 내려옵니다. 지금 현재 21,900원이고 내일 되면 조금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라인은 내일 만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거까지는 염두에 둬야 돼요. 다만 이번 주 시가가 25,000원 언저리에서 이 라인을 못 넘어가면은 주봉 같은 경우에는 음봉으로 끝이 나는 거고, 그러면 주봉이 이렇게 눌림받고 올라가는 요런 모양, 이 구간 자체가 주봉에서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ABC 조정 3파가 사실 급등전 시그널인데 이 라인 언저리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급등전 모양이 완성되면서 사실 어느 정도 반등할 조짐은 분명히 있는 상태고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정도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는 지금 현재 문제가 없어요. 분명히 주가가 오르다가 꼬리 달고 내려왔었지만 그 이후로도 주가는 계속 올라갔죠. 큰 흐름 바뀐 거 없습니다. 겁먹을 필요 없어요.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1이라고 저한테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1 뒤에 제노코 이렇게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